솔직히 저는 지금도 멘붕이지만 이분 때문에 희망을 걸어봅니다. 오늘 완전히 사이다 모드로 추장군이 일침하신 인터뷰가 화제입니다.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야당 역사상 기록적인 압승을 거두면서 조정식 의원과 함께 국회의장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육선 추미애 당선인이 국회의장이 중립은 아니다고 밝혔습니다. 추 당선인은 오늘 SBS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와 인터뷰에서 중립은 그냥 가만히 있는다는가 하는, 어떻게 보면 지난 국회를 보면 서로 절충점을 찾으라는 이유로 각종 개혁 입법이 좌초되거나 또는 의장의 손에 의해서 알맹이가 빠져버리는 등 그런 안 좋은 일이 있었다며 입법 그 자체의 대의기구로서의 혁신 과제를 어떻게 받느냐의 문제인 것이지 이게 여당 말을 들어주느냐 여당 손을 들어주느냐 그런 문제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해당 인터뷰로 벌써부터 언론들은 기사를 쏟아내며 불안한 심정을 보도하고 있지만 글쎄요, 추장군이 보여줄 국회의장의 모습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미리 티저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현 국회의장은 국회 권위에 이렇게 도전하지 마라. 한마디 말을 안 합니다.
안 하고
그런 경우가 발생한다. 국회의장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세요? 네.
그리고 의장이 돼서 자꾸 무슨 해외 나들이 열심히 하실 필요 없어요. 국내에서 윤석열 대통령 딱 만나서 맞짱을 떠야 되는 겁니다. 대통령제 국가에서 국민을 대의하는 국회가 더 상위 아니냐? 이건 국민을 대신한 민생 법안이다. 왜 거부권을 그렇게 남발하느냐? 해야 되는 거죠. 쩍벌 앞에서 딱 각을 잡고. 네.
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는 질적으로 수박들이 즐비하던 그때보다 구성원들이 좋아졌으니 더욱 잘 싸워야 하는데, 다만 유시민 작가님의 이 말씀, 저는 이 부분에 동의하지만 변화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3년 이대로 가면 이재명 대표께서 저 검찰과 사법부에 의해 미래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국회를 완전히 장악하기 위해 조국 혁신당의 교섭단체 구성에 관한 추진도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교섭단체는 국회 각 상임위에 간사를 둘 수 있고 국회의 각종 현안은 간사 간 협의로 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조국 혁신단 측 간사가 협상 테이블에 합류하면 야권 2대 여권 1의 구도로 특검을 풀어내기 쉽고 거기에 국회의장까지 추장군이면 지난 국회랑 완전 다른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윤석열의 지지율을 최대한 폭락시켜 탄핵 국면으로 만들어 이재명 대표의 대법원 판결 전에 끌어내려야 합니다. 제가 왜 이 부분을 걱정하는지 유시민 작가님의 말씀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그 이제 엄청난 공격을 당공천 과정에서 받았는데 어쨌든 그걸 견디고 뚫고 나와서 좋은 성적을 저 총선에서 얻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그 이재명 대표의 총선 지휘에 대해서 잘못됐다라고 얘기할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런데 이재명 대표의 문제는 그런 데 있는 게 아니고 이 대목도 제가 냉소적으로 얘기할게요. 법원에서 살아남아야 돼요. 그냥 법원에서 감옥에 보내면 그냥 가는 거예요. 조국 대표도 마찬가지고 이재명 대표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가 이게 정치가 없습니다. 지금 모든 것이 다 법원으로 가 있어가지고요. 법원에서 판사 한 사람이 앉아서 너 감옥 가. 그러면 야당 대표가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우리 정치가 돼 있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대표의 운명은 자기가 개척할 수 없는 상황에 지금 와 있다고 봐요.
네.
그래서 뭐 분석이 불가능합니다. 법원에서 내려오는 판결을 우리가 어떻게 분석하겠어요? 거기서 그냥 보내면 그냥 브라질 룰라가 감옥 간 것처럼 그냥 가는 거예요. 저는 운이 좋으면 살아남아서 그냥 계속 갈 거고, 그 운이 따라주지 않으면 그냥 감옥 가는 거다. 그렇게 봐요. 우리 정치의 최대 비극은 정치적 경쟁자를 범죄자로 규정하고 감옥에 보낸다고 위협하고 실제로 감옥에 보내기 위해서 시도하는 대통령이 있는 나라예요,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여기 미국식 민주주의나 유럽식 민주주의는 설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우리나라 정치의 전개 과정에 대해서 매우 비관적으로 봐요. 앞으로 3년 동안.